신라 선덕여왕 왕릉은 어디인가? 경주 낭산에 있는 무덤은 가짜일까? 진짜일까? 가짜다. 식민사학자들이 말하는데 통일을 한 신라인데 무덤이 왜 경상도 아니 경주에만 이렇게 몰려있을까? 전국 방방곡곡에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하고 2배 이상 많아야 상식을 이야기할 수 있다. 무덤에 묘지명과 묘지석이 발견이 되어 있질 않는다. 천마총 91호분이고 몇 호분이라고 있는데 누구의 무덤인지 알 수가 없다. 그런데 고고학자들이나 사학자들은 경주를 천년의 고도 신라, 웃기고 자빠졌네. 지금 말도 안 되는 역사 종교를 만들어서 심각한 왜곡을 주댕이로 나불거리고 있다. 신라는 천년의 고도가 맞을까? 왕성 하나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는데 지방 호족이 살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딱 거기까지다. 천년이란 말은 지금의 신라한테는 어울리지 않는다. 그럼 어디가 진짜일까? 대륙신라 들어본 적 있는가? 양자강 근처 지금의 중공의 난퉁시에 낭산이라는 산이 있다. 그리고 그 근처에 해자로 되어 있는 성곽이 존재한다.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. 어디가 진짜일까?